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오전 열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어, 뉴스가 뭐 많긴 했는데 이제 하루만 등록을 해가지고 밖에 없는 거고요. 이제 금요일만 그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, 오징어 게임이 유월 이십칠일, 이게 또 테마, 오히려 우리나라 쪽보다는 넷플릭스 실적이나 이런 데도 영향을 받을 거니까 뭐 그런 걸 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한화오션이 흑전 됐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와이지엔터가 이제 추가로 공개한다. 뭐 중요한 건 아니고, 이제 삼성전자 뭐 십육 단 샘플 고객사 그리고 팔 단이 납품된 걸로 사 분기에 이미 된 걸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자세히는 안 봤는데 보니까 사 분기부터 한 걸로 제가 제 기억으로는 나왔는데, 이게 작년에 해외에서는 삼성전자가 납품 중이다라고 했는데 삼성전자에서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러다가 갑자기 하필이면 그 딥시크라고 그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는데 그, 그게 나온 이후에 아, 삼성에서도 인정을 한 거라서 어, 이게 좀 뭐랄까 <laughs> 올라갔다가 빠질 수 있었는데 그냥 그대로 두드려 맞아 버렸습니다. 뭐 그렇게 뭐 전체적인 거는 사실 딥시크 때문에 엔비디아가 빠지면서 어, 그쪽 관련주들이 좀 많이 빠졌다라는 것과, 그 다음에 에이아이 어, 또 이제 계속 어, 돈을 투자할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효율성 있게 좀 하게 될 확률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돈 쓰기보다는 좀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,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좀 논의를 하는 것처럼 이제 보였습니다. 에스티엑스부터 보겠습니다. 뭐 종목은 특별히 볼 거 없고요. 그냥 흘러내리고 있는데 오천 원 정도까지 나중에 갈 수 있겠다 정도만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딱 그 정도입니다. 그리고 그린로지스도 이제 만 원 부근까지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다가 나중에 언제 한번 탁 튈 거예요. 근데 실적이 좋아져야 되니까 뭐가 좀 있어야 될 텐데 당장은 이슈가 없고 매각을 할 겁니다. 매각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이슈만 좀 잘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이치디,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, 뭐 특별히 뉴스는 없었고요. 조선주들이 그래도 좀 올라가지고 그 약간 오전에 시작할 때 좀 괜찮았다 정도? 예, 그거 말고는 별게 없었어요. 여기 시외도 조금 더 올랐고요.
나쁘진 않았습니다. 일단 뭐 고점 계속 뚫어주려고 하는 중이고, 어, 트럼프가 언제 그 조선 쪽 관련해서 발언할지를 봐야 되는데 악재가 될지 호재가 될지를 모르니까 돈을 그냥 벌어가는 걸 싫어하잖아요. 이걸 했으면 뭐를 해라 라고 할 텐데 아마도 이제 가스 수입이나 석유 뭐 이런 것들 수입을 더 많이 하라고 할 것 같아요. 그거 하면서 뭐 발주도 같이 어, 나오게 될 가능성이 좀, 조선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뭐 나쁠 건 없으니까 괜찮겠지만, 혹시라도 뭐 분담을 한다거나 아니면 미국에다가 조선소를 설치를 해서 뭐 그걸 뭐 가져가야 된다라고 해서 뭐 돈을 더 쓰게 하는 경우에는 뭐 수익성 악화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거기는 이제 한화오션이 가장 수혜를 받을 수도 있고 타격을 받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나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뻔한 얘기긴 한데 차트 뭐 굳이 볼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좀 더 빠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크게 꺾일 것 같진 않고 환율도 계속 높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환율 같은 경우는 테더를 보거든요. 테더 그 코인 쪽인데 그게 정부에서 개입이 안 된 가격인데 지금 천오백이십 원 정도입니다. 안 좋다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미국은 어, 금리 동결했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이월 달에 금리를 내린대요. 그래서 환율이 더 안 좋아질 예정이고, 어, 경기가 안 좋아져서라는 건데, 추경도 지금, 어, 민주당에서는 하자라고 하는데 먼저 아마 또 제안하니까 안 한다고 지금 해가지고 환율도 쉽게 안 잡힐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경기는 더 안 좋아질 예정인데 뭐 달러로 먹고 사는 조선 쪽에서는 오히려 좀 괜찮은 상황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뭐 제가 돈을 벌어서 뭐 좋긴 한데 경제 전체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꽤 안 좋기 때문에 저 그런 건 좀 많이 아쉽다라는 거고, 대선 기간 확실히 넘어가야 어 그걸로 좀 많이 움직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HMM 여기는 뭐 별게 없었습니다. 해운 쪽이 약간 좀 애매한데 그 운하라던가 아니면 또 미국에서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게 또 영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어 우크라 전쟁 종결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좀 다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이스라엘이라던가 이런 데서 좀 전체적으로 좀 더 뭐 후티 반군 있는 뭐 그쪽이라던가 전체적으로 좀 안정이 되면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중국 영향도 있고 좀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뉴스 나오고 나서 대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유니슨 어 뭐 별 <laughs> 뉴스가 없습니다. 별 뉴스는 없고 해상 풍력 얘기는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이제 대선 기간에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트럼프가 당선이 됐기 때문에 저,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수당에서는 그 원전이랑 뭐 그쪽을 좀 많이 할 거고, 민주당 쪽에서는 친환경 쪽, 어, 이렇게 갈 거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당선이 어느 쪽이 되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움직일 것 같고, 알이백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너무 워-, 그러니까 원전 에스엠알까지는 저는 뭐 그래도 괜찮다고 보는데, 막 무지성 원전 이렇게 하는 거는 <laughs> 좀 싫어하는 편이라서 좀 잘 돼야 될 텐데, 개인적으로는 또 그 풍력 태양광은 중국이 워낙 싸게 또 만들어가지고 뭐 폴리실리콘 뭐 좀 비용이 싸졌죠. 진짜 많이 싸졌고, 오히려 무슨 나무보다는 태양광 패널이 더 가격이 싸다고 할 정도니까, 미국에서도, 미국은 목재가 싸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펜스가 아니라 그냥 벽 치는 데도 쓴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것처럼 이제 풍력 쪽도 잘 돼야 되는데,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약간 뭐 좀 애매하긴 해요. 그래도 뭐 풍력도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니까 뭐 하긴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고층 빌딩 쪽에 좀 많이 이용되면 좋은데, 그것도 뭐 네옴시티나 이런 데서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은데, 유니슨은 해당은 안 되겠지만 뭐 주저리저리 얘기했는데 그냥 대선 테마주라고 보시면 <laughs> 됩니다. 네, 그거 말고는 당장은 뭐 없어요. 뭐 수주가 나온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. 그다음 대한전선, 그 전선주 전체적으로 올라갔다가 여기도 이제 그 스타게이트 이쪽 영향 좀 받을 수도 있긴 한데, 어, 딥시크 영향으로 좀 빠진, 빠지는 좀 그런 것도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에이아이랑 같이 연결돼서 뭐 전, 전선을 또 많이 깔 거다. 왜냐면 뭐 여전히 필요하긴 한데 효율성 면에서 좀 줄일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좀 뭐 생각도 좀 하지 않을까. 어, 그것 때문에 좀 빠진 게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리고 SM Life Design 갑자기 좀 막판에 좀 올랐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죠? 왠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냥 <laughs> 낮을 때 사가지고요. 위에서 좀 팔면 돼요. 네. 그리고 펄어비스 여기도 뭐 한 육 개월 정도 천천히 사시면 되니까. GS리테일 여기 어, 레포트 나왔는데 사 분기 안 좋을 거라고 얘기 나와가지고, 그러니까 작년은 안 좋을 거다 라고 나와가지고 이제 계속 빠졌는데, 뭐 그럴 줄 알고 좀 많이 정리했죠. 정리는 했고 타이밍 봐서 다시 들어갈 예정이긴 합니다.
일단 많이 조정 주면 이후에 좀 많이 튀겠죠. 마치 여기랑 비슷해요. 여기도 좀 많이 올랐다가 빠졌기 때문에 어, 여기는 그 정도까지는 안 올랐지만 그래도 때 되면 적정가 갈 텐데 여기도 한 일 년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분기 보고서랑 그다음에 연간 어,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키이스트 드라마가 예, 여전히 흔히 그 뭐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예, 드라마 시청률이 차트 예, 그대로 반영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왠지 너무 길게 끌 때부터 알아봤습니다. 아직도 저는 근데 웬만하면 제 주주라서 보는데 제가 언제부터 <laughs> 실망했냐면 옛날에 김수현 씨 영화 있잖아요. 리얼. 이때부터 제가 실망을 많이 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없어요. 이 회사는 그냥 어, 이슈가 터질 때 한 두 배, 세 배 오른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잡고 가시면 됩니다. 어, 매각까지 그냥 잘 버티시면 수익은 보실 거예요. 지금 사두시면. 그 윙입푸드 오늘 좀 올랐는데 어, 처음에는 나스닥 팔, 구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금요일날 칠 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오르나 싶었는데 제가 보니까 섹터별로 오르는 것도 볼 수 있거든요. 쭉 찾아보시면 나오는데 그 이렇게 보니까 중국 쪽 테마가 두 개가 상한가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그냥 그것 때문에 올라갔다 빠진 것 같아요. 시위에 더 빠져가지고 천육백 초반까지 밀렸는데 어, 천육백 원대까지는 제가 봤을 때 사도, 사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윙입 브이아이가 걸렸는데 그리고 좀 빠졌죠. 일단 아직은 올릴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, 이게 아마도 딥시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중국 테마주들 올라간 게 그거 말고는 설명이 안 됩니다. 뭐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전선 쪽에 에이아이도 연결돼 있기 때문에 좀 빠졌고, 여기는 딥시크 영향으로 오른 거다. 전 세계적으로 약간 좀 불안감을 좀 갖는 느낌? 그래서 뭐 프랑스에서도 좀 조사한다 그러고, 미국에선 당연히 하고, 전 세계적으로 좀 긴장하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. 뭐 트럼프나 엔비디아나 여기서는 뭐, 뭐, 뭐 경쟁해보자 라고 하지만 어, 매우 좀 후달리겠죠, 내부적으로. 하지만 워낙 중국에서 페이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, 반도체 최고 사양으로 해가지고 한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은 들어요. 어쨌든 뭐 그 영향으로 좀 오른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천오백, 천육백 원, 많이 밀리면 천사백 원 정도니까 이 정도 좀 사셔가지고 한 삼 개월 사시면 자사주 소각 나올 거잖아요. 나스닥 팔, 구 달러인데 <clears throat> 일 대일 교환 같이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때 만약 나오게 되면 많이 튈 겁니다. 요거보단 더 갈 거라고 봐요. 요때 한번 물량 잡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좀 많이 좀, 어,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확 뚫을 확률은 없다고 봅니다. 스튜디오 드래곤 여기도 어, 뭐 실적이 안 좋다 보니까 뭐 오징어 게임만 한 거 하나가 터져줘야 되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그렇게 나와주길 바라봅니다. 고려신용정보 매수 타이밍입니다. 매수 타이밍인데 아직 못 사고 있어요. 환율도 이렇게 오르고 지금 진짜 안 좋아요. 내수. 어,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던데 안 좋은데 다 알고 있지만 뉴스가 안 뜨니까 뭐 신경 안 쓰는 느낌, 이런 게 가장 위험하죠. 그리고 네오위즈 여기도 뭐 볼 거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에스케이디앤디랑 이터닉스도 뭐 볼 게 없습니다. 여기도 볼 게 없고요. 코웰패션 폰드그룹 여기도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. 이유를 모르겠어요. 여기는 뭐 자사주 소가 매입은 하니까 많이 빠지면 요 정도면 싸긴 싼가 봐요. 그래서 좀 더 사고 싶긴 한데 다른 거 작업하는 게 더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서 안 하고는 있습니다. 일단 셀루메드는 좀 조정이 왔기 때문에 또 튀기 좀 좋을 거예요. 여기 한번 눌릴 때마다 사시면 됩니다. 많이 갈 것 같아요. 나중에 느낌상. 와이지 플러스는 이제 블랙 베이비 몬스터 그 댄스 코레오그래, choreography라 그러죠. 뭐 그 영상 나오는 걸로. 그리고 덱스터는 또 때 되면 만 원까지는 갈 거니까 눌릴 때 천천히 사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여기도 이제 대선 테마주 이재명이 되면 어, 나올 수 있으니까 대선 테마주로 보시면 되고, 가스공사는 트럼프 영향으로 좀 튈 수 있습니다. 가스 수입 많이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어, 악재일 수도 있으나 이쪽으로 좀 많이 호재가 뜰 수도 있어요. 네, 그때 그때 다를 겁니다. 여기는. 그리고 대북주들 좀 빠졌는데 그 김정은 여기가 아마도 트럼프가 중국 역할도 필요하다고 하거든요. 왜냐면 바로 하기가, 왜냐면 바이든 쪽에서 워낙 그걸 해놔가지고 그냥은 안 되기 때문에, 그래서 관세도 일부러 많이 안 때린 것 같아요, 당장은. 그래서 중국 영향도 좀 받고 러시아랑 좀 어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서 북한이랑도 같이 이렇게 엮어가지고 할 것 같거든요. 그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빨리 해결하고 싶은 마음은 있을 것 같고, 중국도 원유 생산을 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좀 빨리 좀 하게끔 어 유도를 해서 유가도 좀 낮추고 뭐 이렇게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좀 어려운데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대선 대북주들 이런 데는 사실 이런 데보다 가장 좋은 게 트럼프가 그쪽 해안가 그쪽 어, 트럼프 리조트 <laughs> 왠지 만들 것 같거든요. 가장 무난하게 관광이 좀 돈이 거기도 어, 개발되면 되게 좋은 게 그 완전 청정구역이 많을 거란 말이죠. 거기 괜찮은 곳 개발해버리면 뭐 괜찮은데 오히려 순화 그 아난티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긴 합니다. 한국 패싱이 되더라도 아난티는 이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다시 들어가서 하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아난티 쪽은 그 누구죠? 그 되게 유명한 미국 투자자 그 사람도 쪽에 되게 눈독 들였었기 때문에 된다면 오히려 그쪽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뭐 제가 산 것보다는 그래도 어쨌든 대선 테마주, 대선이 아니라 같은 테마주기 때문에 오르긴 할 텐데 아난티 같은 곳이 괜찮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현대 그 금강산 있잖아요. 그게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겠다. 그쪽도 현대도 나쁘진 않겠다라고 생각은 해봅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조선주는 괜찮았고요. 좀 잠깐 올랐다 빠졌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. 하이브도 뭐 이제 뉴진스 이제 이거는 거의 뭐 대중이 거의 등을 돌려버리는 상황이 오, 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크게 꺾일 것 같지는 않고요. 하지만 좀 개인적으로 뉴진스를 좀 좋아했기 때문에 많이 아쉬운데, 야, 이걸, 이걸 이렇게까지 <laughs> 사람이 너무 보고 싶은 것만 보면은 개인적으로 민희진이 가장 나빴다라고 봅니다. 능력은 있으나 능력만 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좀 그렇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다음 삼성전자는 이제 때려 맞았죠, 하이닉스랑. 근데 엔비디아 좀 오르거나 이러면 좀 같이 올라갈 수도 있는데, 이제 어쨌든 뭐 에이아이 쪽 납품이 됐기 때문에 뭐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. 좀 오히려 좀 눌릴 때, 그리고 대주주죠. 그 이재용 일가라고 해야 되나요? 삼성 일가, 거긴 오만 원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빠지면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. 여기는 배당 주니까, 그리고 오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상속세, 상속, 상속세 때문에 힘드니까 버텨줄 거란 말이에요. 어, 그 영향을 봤을 때는 오히려 좀 괜찮겠다. 약간 튀어주면 팔고 박스권 정도 하다가 나중에 한번 기회 오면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에이아이 어쨌든 투자는 한다고 하니까 중국이랑 거의 그 예전에 우주 미국 우주전쟁처럼 지금 에이아이 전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때도 미국이 이겼죠. 에이아이도 미국이 이길 겁니다. 이길 건데 우주는 사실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쓰임새는 오히려 에이아이 쪽은 공산당이 유리합니다. 통제가 <laughs> 거기는 인권이 없잖아요. 있을 수도 있으나 아무튼 그래서 활용도 쪽에서는 공산당이 오히려 좀 유리한 부분도 있다. 안 좋은 방식도 포함해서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희토류는 이제 그린란드 문제가 있는데 여기도 뭐 한번 튀기 좋으니까 그래도 좀 매집해봐도 괜찮지 않나. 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